네, 안녕하세요. 최근 Flux 모델이 나왔죠. 이 모델의 등장으로 인해서 그동안 이제 AI 생성 이미지 분야에 있어서 수준을 한 단계 이제 높여주는 그런 계기가 되었는데요. 최근 Flux를 이용한 AI 생성 결과물들이 많이 나오고 있고 또 모델들이 개발이 되고 있습니다. 네, 참 재밌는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요. 네, 그 와중에서 이제 구글에서 나온 Imagen 쓰리 이 소식이 좀 묻혀 있어가지고 한번 알려드릴까 합니다. 이것도 상당히 놀라워요. 이것도 보시면은 이미지 수준을 좀 높여줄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럼 바로 들어가 보실게요. 간단하게 이제 여기 프롬프트를 입력을 해서 그림을 생성을 해볼 수가 있어요. 네 개가 이제 생성이 되는데 사용하기는 생각보다 어렵지 않은데 특장점이 있고 단점이 좀 있습니다. 먼저 한번 말씀을 드리면은 어, 장점 같은 경우는 퀄리티가 너무 좋아요. 퀄리티가 너무 좋은데 어, 단점은 그런 퀄리티를 다 살릴 수가 없다는 점입니다. 어, 무슨 얘기냐면은 프롬프트를 우리가 이제 미드저니에 사용하듯이 어, 자유롭게 사용을 할 수가 없어요. 만약에 내가 어떤 프롬프트를 구성해서 넣게 되면은 그 이미지가 생성이 안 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어, 가장 좋은 것은 여기서 제공하고 있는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쉽게 프롬프트를 작성할 수 있는 장점이기도 하고 단점이기도 한데요. 여기 있는 것을 이용을 해야지 이미지가 잘 생성이 된다는 뜻입니다. 네, 구글 아이디만 있으면은 바로 가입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 자, 여기서 이제 탭키를 한번 눌러 볼게요. 탭키를 누르게 되면 이 기본적으로 이제 견본 샘플이 나오게 됩니다. 이걸 가지고 바로 만들어 볼 수가 있고요. 자, 이런 식으로 만들기를 누르게 되면 이제 그림이 생성이 되는데, 자, 이렇게 해서 한번 결과를 보고 또 진행을 할게요. 자, 이렇게 결과가 나왔는데 어, 다 나오진 않았어요. 네, 이런 경우가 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특징을 좀 말씀을 드리고요. 좋은 것은 이런 프롬프트 안에도 우리가 다양하게 또 대체해서 쓸 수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이렇게 추천을 해주고 있죠. 네, 그래서 이런 점들이 프롬프트 작성하는 데 있어서 좀 편리한 점이고요. 자, 이거를 이제 뭐 빛이나 이런 것들로 바꿀 수도 있겠고요. 뭐 사이키델릭이라든지 이런 것 부분들은 내가 직접 이렇게 해서 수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Photography 이런 식으로 내가 이렇게 넣을 수가 있고요. 쉼표를 통해서 이렇게 넣고, 그 다음에 뭔가 다른 주제를 바꾸고 싶다 했을 때는 이런 것도 지워서 바꿀 수가 있겠죠. 네, 이렇게 해서 한번 요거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아까 인트로에서도 나온 부분이긴 한데요. 자, 여기서 우리가 광화문을 한번 해볼까요? 코리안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한번 넣어서 생성을 해 보겠습니다. 만약에 여기서 또 추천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고 하면은 어, 선택을 해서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일단 이 상태에서 생성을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결과가 나왔는데요. 자, 이미지 어떤가요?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차례차례 한번 볼게요. 자, 너무 잘 나왔죠? 네, 이미지 좋죠? 네, 이게 광화문하고 좀 닮아 있을까요? 네, 광화문을 한번 검색해 봤더니, 자, 이런 이미지입니다. 물론 백 퍼센트 정확하게 맞지는 않지만, 어, 지금까지 우리가 AI 이미지를 생성하면서 가장 근접한 이미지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배경을 이렇게 디테일하게 잡아낼 수 있는 것은 아마 Imagen three가 아닐까 싶어요. 이거 미드저니도 못하고 지금 현재 핫한 Flux도 못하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어, 그리고 한복 생성하신 분들은 알겠지만 어, 이렇게 우리나라 한복처럼 이렇게 디테일하게 나온 이미지 생성 툴은 없는 것 같아요. 지금까지 뭐 제가 전부를 알 수는 없지만 이게 정말 최고로 한국 문화에 근접한 이미지로 뽑아낸 게 아닌가 싶습니다. 사진 같죠? 예, 사진 같은 느낌이고, 그 다음에 어, 이런 부분들을 위치를 한번 바꿀 수도 있습니다. 네, 이렇게 추천도 해주네요. 서대문, 남대문, 동대문. 네, 이렇게 해서 한번 생성을 또 해보는 재미가 있겠죠. 라이팅 부분도 내추럴 라이팅으로 한번 바꿔보고, 이렇게 해서 한복을 한번 더 추가를 해볼게요. 네, 이미지가 나왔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네 개가 다 나오지 않는 경우도 있어요. 이렇게 하나로 나오는 경우도 있고 아예 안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안 나왔을 경우에는 다시 한번 만들기를 눌러서 생성을 해주시면 되고요. 뭔가 가이드라인에 부적합한 이미지라고 하면은 어, 아예 생성을 안 해주겠죠. 뭔가 이제 성적인 이미지라든지 아니면 뭐 그런 것들 있죠. 뭔가 하지 않아야 될 부분들, 그런 거 주의를 해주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다운로드를 통해서 이제 받으시면 되고요. 어, 역시나 이제 동대문 시장을 뭐 겨냥을 한 것 같아요. 뭐 거기 관련해서 이렇게 서 있는 여인의 모습이 나와 있고요. 헤어스타일 같은 경우도 또 바꿀 수가 있겠죠. 뭐 hair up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표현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장소를 한번 좀 바꿔보겠습니다. 네, 장소를 경복궁으로 바꿔보죠. 팰리스라고 해볼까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또 생성을 해봅니다. 물론 지금 이제 비율은 일 대일 밖에 안 돼서 아쉽지만 이렇게 해서 생성을 해보는 것도 재미가 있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Google 아이디만 있으면 비용 없이 생성을 꽤 많이 할 수 있어요. 어디까지 생성할 수 있나 한번 해봤더니 한 백오십 장 그 정도 가까이 생성을 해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하루에 많이 생성을 할 수가 있죠. 네, 요거 영상 보시는 분들은 빠르게 한번 생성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시간도 빠르게 생성이 되고 있고요. 자, 두 개가 이미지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네, 경복궁에 관련돼서 이렇게 이미지가 나왔는데, 일단은 이제 얼굴이 안 나와서 이런 비율로 나오게 되면 얼굴이 좀 깨집니다. 네, 이건 어쩔 수가 없고요. 일단 뒷모습이기 때문에 깨진 부분이 없이 이렇게 잘 이미지가 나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우리 전통문화에 대한 이해도가 상당히 높은 그런 이미지 품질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이것뿐만 아니라 애니메이션이라든지 아니면 다른 기타 창의적인 그런 이미지 생성에 있어서도 자유롭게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클로즈업 샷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을 추가해서 이렇게 또 만들어 볼 수가 있겠고요. 만들기를 하게 되면 자유롭게 이렇게 프롬프트가 또 이동이 되면서 구성을 좀 해줘요. 이렇게 자연스럽게, 그죠? 이렇게 이동이 되죠. 이렇게 하면서 생성이 되고 있고요. 계속 생성하면 할수록 또 다른 프롬프트를 이제 추천을 해주기 때문에 다양한 이미지를 또 한 자리에서 생성을 해볼 수 있는 그런 장점도 있습니다. 네, 색깔도 이렇게 바뀌면서 구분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보기가 너무 편한 것 같아요. 네, 한국적 이미지, 한국 이미지 이런 것들이 너무나 잘 나오고 있죠. Imagen three를 하면서 이 점이 저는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미드저니가 정말 이미지 생성 잘해주잖아요. 그런데 보면 이렇게 약간 중국풍의 이런 의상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아쉬웠던 점을 어, Imagen three가 많이 보듬어주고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이렇게 해서 어려운 점은 없어요. 많이 날씨가 덥기 때문에 가볍게 한번 살펴봤고요. 이미지 생성 또 멋지게 한번 생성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쉽게 이렇게 가입해서 생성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구글 검색에서 Imagen three 검색해 보시면 되고요. 여기서 전체 들어가서 어, 여기 있죠? 이 부분 들어가시게 되면 바로 생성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네, 덥기 때문에 여기서 바로 마무리하고요. 오늘 내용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더보기를 통해 부족한 부분 알려드리고요. 어, 좋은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